네, 이십일 기 원무 정성태입니다. 네, 네, 저는 말을 이렇게 안 보고 하면 꼬이기 때문에 보고 있겠습니다. 제가 맡은 어, 주제는 일상수행의 요법 오 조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입니다. 네, 그, 음, 천지운 부모운 동포운 법률운의 은혜를 알고 감사생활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즐거워함에 따라 개인, 가정, 사회, 국가가 평화롭고 살기 좋은 낙원세계가 될 것입니다. 예, 그러나 어, 많은 사람들이 원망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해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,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. 예, 첫째는 사은의 은혜를 입고 살지만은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, 많겠고요. 둘째는 그 은혜에 보은하는 것이 불공이 되는 동시에 나를 복되게 하는 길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. 셋째는 지은 대로 받는 인과보응의 이치를 모르기 때문일 것이고요. 넷째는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하려는 이기심이 있기 때문입니다. 다섯째는 어떤 일에 실패했거나 나에게 해로운 일이 발생했을 때 자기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남의 잘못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여섯째는 은혜를 베푼 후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일곱째는 무언가 바라고 정성을 바친 후 뜻이 이루어지지 못할 때 상대방을 원망하기 때문입니다. 이 외에도 많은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. 예, 저는 다행히 사은의 은혜를 배워서 알게 되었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 예, 추운 겨울에 따사로운 햇볕에 감사드리고 텃밭에 오는 비에 감사드리는 등 예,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일들에 감사드리며 살고 있습니다. 예, 또한 인과보응의 이치를 배워서 알게 됨에 따라 어떤 일에 실패하거나 나에게 새로, 해로운 일이 발생했을 때 그 원인을 남에게서만 찾지 않고 나에게서 찾으려는 노력을 어, 기울이고 있습니다. 또한 은혜를 베푼 후에 그것을 잊어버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동안의 경험에 비추어 보면 누군가 저에게 무언가를 해달라고 할 때 처음에는 원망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 상대방의 부탁이 없었으면 편안히 쉴 수 있는데 예, 부탁으로 거기에 수고를 기울여야 하니 원망심이 예, 난 것이겠죠. 그런데 예, 막상 그 일을 하다 보면 뭐 새로운 것들을 이렇게 배우게 되고 그, 그로써 또 기쁨이 생기기도 하고 그 일에서 은혜가 생산되고 예, 그에 대한 보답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을 많이 경험하면서 점차적으로 누가 뭘 해달라고 해도 원망심이 점차 줄어들고 감사의 마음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적사님이 저한테 뭘 해달라는 게 많으신데 에, 그러나 아직은 에, 수양이 부족하여 때때로 원망심을 놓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그동안 어떤 원망 생활을 했는지 에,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아직 그 다 토가 떨어지지 않아서 몇 가지 기억에 남는 사례를 말씀드리면, 에, 한 가지는 제가 수익이 연 일 퍼센트 되는 그 증권회사 씨엠에이 계좌에 여윳돈을 조금 넣어두었는데, 에, 증권회사 직원이 뜬금없이 전화해가지고, 에, 중국 펀드가 뭐 좋으니까 사놓으라고 권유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말을 그냥 믿고 샀는데, 에, 몇 달이 지나도록 수익은커녕 수십만 원의 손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매일매일 그 증권 계좌를 들어가서 보고 오늘은 오르리라, 오늘은 오르리라 그러면서 에, 예, 마음의 고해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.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, 아, 증권회사 직원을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손해를 보고 팔고 나서야 고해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투자는 나의 선택이므로 내가 먼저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데 사용된 수업료라 생각하고, 에, 그 원망하는 마음을 줄이려고 했지만, 그러나 완전히 그 원망심이 떨쳐버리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는 그 인터넷 중고 쇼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 미세먼지로 인하여 공기청정기의 사용이 늘어가면서 저도 그 중고 카페에서 공기청정기를 구입하게 됐습니다. 판매자와 카톡으로 연락하게 되었고 구입을 하기로 했는데, 에, 중고 쇼핑을 해보신 분 알겠지만 그 안심결제라는 게 있습니다. 중개회사에 대금을 입금해놓고 물건을 받은 다음에 이제 그 내가 확정을 누르면은 대금이 판매자에게 지급되는 안심결제가 있는데, 이 판매자는 자기 신분증 사본을 보내주면서 자기를 믿으라고 현금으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십삼만 원을 입금을 했는데 그 뒤로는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신분증을 자세히 보니까, 에, 위조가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그 중고나라 사이트였는데 저 들어가서 보니까 그와 같이 당한 사람이 수십 명, 수백 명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익산 경찰서에 직접 가가지고 신고를 했습니다. 신고를 했는데, 어, 결국은 그 은행 계좌까지 있으니까 다 잡힐 줄 알았는데 뭐 수사가 그냥 범인을 못 잡고 종결, 종결이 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경찰서에 친절하게 수사 그 중간중간 예, 문자는 계속 왔습니다. 수사 중입니다. 수사 중입니다.
그래서 그 신분증을 자세히 확인하지 않은 저의 잘못은 생각하지 않고 사기범을 원망하고, 그리고 그 또한 그 많은 사건들이 산적해 있어서 이런 사소한 일까지 처리하기 어려운 우리 그 경찰도 알지만은 원망이 됐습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이 사건이 이순으로는 이제 절대로 그 안심결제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십삼만 원의 수업료를 인하여 좀 더 조심하는, 음, 그 습관이 생겼으니까 사기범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. 그러나 그 사람에 대한 믿음 그리고 경찰에 대한 믿음에 상처를 준 이 사건에서 에, 진정 무엇에 감사해야 될지 에, 아직까지는 답을 찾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사례를 볼 때 아직도 삼학팔조 공부에 더욱 그 정진하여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는 조항의 참뜻을 더 깊이 있게 배우고 원망심이 일어나는 순간 감사심을 발견하고 감사심으로 바꾸는 훈련에 정진하고 생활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